갓솔저 생각해요 윤용국어입니다. 요즘에 큐티 본문 창세기 6장, 어제 사실 본문이기도 한데요. 제가 이 창세기 6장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창세기 6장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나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이 피조물은 인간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가 보이는 이 모든 이렇게 육의 세계, 이 세상의 이 우주 만물들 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죠. 보고 믿지요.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 그러나 그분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도대체 어떻게 인간이 알 수 있을까요? 알 수가 없죠, 사실. 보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 않잖아요. 이 창세기 6장의 3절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죠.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나의 영이, 우리가 이제 나의 영 하면 성령이겠지요. 구약에서는 나의 영으로 나오지만 신약에서는 성령이라고 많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구약에서는 성령이라고는 말보다는 나의 영이라는, 성령이라는 표현은 한 구약에서는 두 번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나의 영이라는 표현으로 나오죠. 하나님께서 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님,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않아요. 이 말을 더델로 보면 원래 하나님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셔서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려고 했다라는 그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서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려고 하셨다라는 그 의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악한 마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타락을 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사람과 함께하지 못하는 이 상황에 이른 것이죠. 근데 여기에 성령이 관련되어 있다는 거. 하나님의 영이 인간과 사람과 함께하지 않고 떠난다는 이 사실.
왜요? 왜 떠납니까? 육신이 됨이라. 어떤 성경에, 영어 성경에 보면 이게 morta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Immortal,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존재인데 이제 mortal, 죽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육신이 된다. 육신이 됐단 말은 죽는다는 거죠. 죽는다. 여기서 이제 120년이라 그들의 날이라 그랬죠. 날. 이제 앞으로 살 날이 죽으니까 살 날이 120년. 이 120년은 뭡니까? 예, 노아의 방주 짓는 120년이죠. 방주를 짓기까지의 120년. 왜? 그 다음에는 뭐가? 예, 홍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성령이 떠나니까, 성령이 떠나고, 왜? 성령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성령이 계시면 영생이죠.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홍수 심판이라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실 그 성령님이 떠나니까, 함께하지 않으니까 이제 뭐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 홍수 심판. 사람이 진짜 죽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왜 중요합니까? 죽지 않고 영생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믿으면 우리가 또 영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생을 어떻게 실현되는가? 그걸 예수 믿고 구원받습니다. 죄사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영생할 수 있습니다. 그 영생의 실현의 방법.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무슨 문제가 해결됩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됐죠. 자, 죄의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이제 인간이 그러면 이제 영생할 수 있어야 돼. 그 영생할 수 있는 그 요소, 어떻게 영생할 수 있겠냐라는 거, 할 수 있냐라는 거죠. 우리가 단순하게 예수 믿으면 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사람들로 하여금 영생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성령이 인간과 함께하지 않는데 다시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 하심으로 영생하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영생할까요? 하나님은 신이시니까 스스로, 그렇죠? 스스로 영생하시죠. 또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육체가 아닙니다. 영이시죠. 영이신 하나님이 영생하시는 것이죠. 스스로. 이거는 인간의 도움을 받지 않죠, 하나님은. 그러나 인간, 이 피조물인 이 인간, 그럼 어떻게 영생을 할 수 있는 것인가? 도움을 받아야죠. 도움을 받아야죠. 왜? 인간이 어떻게 스스로 영생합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죠. 그 하나님의 도움, 그게 뭐냐는 거죠. 인간이 어떻게 영생할 수 있는 것인가? 사실 하나님은 인간을 육체와 영생, 여긴 또 혼도 있죠. 육체. 그런데 하나님은 또 인간을 만들 구성 요소 중에 영을 넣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모든 인간에는 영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보는 것은 이 육체를 보는 것이고, 이 부모로부터 태어난 건 육체를 보는 것이고, 그러나 모든 인간에게는 이 육체 안에는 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는 이 차이는 무엇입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영이 보통 죽었다. 죽은 영. 왜? 죽었으니까 영이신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그런 개념인 거고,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으면 이제 거듭나는 거죠. 거듭남은 뭡니까? 중생이죠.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성령이 어떤 분이십니까? 영원히 사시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이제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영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육신이 되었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여기서 또 다시 영이 회복된다는 거, 영이 다시 거듭된다는 그 차이는 무엇입니까? 여기는 영생할 수, 육체 가지고는 이 세상에서 육체를 가지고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영생하는 게 아닙니다. 왜? 우리는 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참 우리가 이 인간은 스스로 영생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첫째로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성령이 사람과 영혼이 함께 거하는 것, 함께 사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신약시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셨고, 또 사도행전, 이제 예수님이 떠나시고 인간만 남아있는 이 세상에 다시 누가 예수 믿는 제자들에게 누가 오십니까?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제자들이 믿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해요? 이제 죽어도 우리는 부활하여 영생한다는 그 소망. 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제자들에게 옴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이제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이제 영을 가진, 영이 회복된, 영이 다시 살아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령이 없는 것 자체가 심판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심판이지만은 우리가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 되지만은 또 성령으로 거듭나야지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예수님이 요한복음의 3장에 말씀하고 계시는 그 이후 성령이 떠나셨다가 성령이 다시 오셔야지만이, 성령으로 거듭나야지만이 우리는 영생할 수 있다는 이 사실. 성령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간과하기가 쉬운데 우리가 이 눈에 보이는 이 말씀 중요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성령님, 이 말씀이 설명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떠난 다음에 보내주겠다는 그 성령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중요합니다. 왜? 그분이 나와 이 영생을 이어줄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님이 우리 각각의 개인에게 얼마나 중요한 줄 알게 되기를 바라고, 성령으로 거듭날 뿐만 아니라 그 성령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거룩하신 성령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또 거룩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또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 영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